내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힘든 건 그 영상에서 여자가 상대방을 사랑하는 게 느껴질 때, 그런 영상은 사랑하는 사이에서 찍히고 복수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퍼지는 거잖아요. 자신이 피해자라는 거를 알게 됐을 때 피해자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요. 신고하기 위해서는 증거에 자신의 성기가 나오는 장면이 있어야 돼요. 그런 부분을 직접 채증을 해서 제출하고 그런 과정들이 너무 고통스럽고,
기본적으로 삼 개월 이상은 삭제 기간이 필요하다고 해요. 아무래도 영상을 삭제를 해도 코드를 바꿔가지고 조금만 편집을 해서 다시 또 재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보통 한 이백만 원이 넘게 나간다고 해요. 일 년 가까이 이 영상을 삭제해온 피해자의 글을 봤을 때는 거의 한 이천만 원 가까이 비용이 들어가기도 한다고 해요. 피해자들이 적금 깨면서까지 이거를 삭제하고 대학생이면 학업을 중단하고 알바를 뛴다는 거예요.
나는 피해를 받은 사람인데 내가 이 모든 무게를 짊어져야 한다라는 거, 내가 언제쯤 이곳에서 헤어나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수백 번이고 할 것이고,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디지털 감옥이라는 워딩으로 홍보를 많이 해요. 혼자서는 벗어날 수 없다.
프로젝트의 의도는 두 가지예요. 직접적으로 이런 피해자들에게 지원을 해주는 것, 피해자들의 고통에 공감을 하게 만드는 거였어요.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 천이백만 원 모아가지고 피해자를 도와줄 수 있는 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이슈화 시켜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되는 이유가 이게 범죄 영상이 아니라 단순하게 국산 야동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보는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러면은 적어도 이 영상이 문제가 되겠구나. 내가 보는 게 누군가에게는 심각한 고통이구나. 이 피해자들의 고통을 공감시킨다면은 영상을 조금이라도 안 볼 수 있게 하는 환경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.